인민군 장병 여러분, 배고픈 가슴을 움켜쥐고 참고 계시겠지요?
<laughs> 그, 아유, 아유,
제가 기억을 더듬는다면 그리워라 나의 전우들 못 잊을 모습들이여.
아유, 갑자기 눈물 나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철호 보이즈도님과 <laughs> 네, 오늘 여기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짜잔! 철호씨 이게 뭘까요?
그 뭐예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군인들이 잠복처에서 잠복하고 있다가 배가 고프잖아요.
예.
적들이 오는데 처소를 못 비우잖아요.
와,
그러면 바로 여기다가 물을 부으면 이게 막 끓으면서 오 분 후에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예. 아, 그런 거예요?
네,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예.
<laughs> 자, 철호씨 요거.
와,
네, 저도 고추장. 네, 저 하란 대로 해보세요.
아, 이런 거 있구나.
이렇게 뽑으세요. 이거 뽑고 이거 뽑으세요.
아, 이거 뽑고,
저 하란 대로 하세요.
예, 예.
네.
와, 이런 거 있네.
네, 그렇게 하고 요 가위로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아, 가, 가위로 하는 건가요?
철호씨, 예, 가위로, 예, 가위로.
예, 손으로.
아, 손을, 아주 손이 세시는구나.
예. 뭐 안에 거 다 빼야 되겠네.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런 거는 뽑으세요.
음.
양념만 뽑으세요. 네, 네, 양념 뽑고 그 다음에 거기 물을
야, 이거 처음 보네, 이거. 와, 예, 예.
이 정도까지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아, 그 선 있는 데까지요?
네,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음.
저도 물을 이렇게, 네, 뚜껑 닫고,
이렇게 놓고 이거 뚜껑 닫는 거예요? 와, 예.
뚜껑 잘 닫으셨어요? 자, 뚜껑 닫으셨다면 이거를 다시 이 안에다 넣는 거예요.
세워가지고요?
네. 그 다음 요거 있잖아요.
예.
요거를 자르는 거예요. 네. 자르면 이게 나와요.
음.
이게 화, 이, 이게 핫팩 같은 건데, 이게 말하자면 열을 발생시키는, 네, 요 옆에다 이렇게, 에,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또 물을 붓는 거예요.
핫팩이? 예. 아, 옆에다가요? 예.
물을 붓자마자 철호 씨가 이걸 또 닫아야 돼요.
아, 예.
네, 자.
야, 이런 것도 있구나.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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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주세요.
예. 야, 기가 막히구나. 이게, 와, 이건 뭐, 예.
그러면 따끈따끈한 비빔밥이 저, 저 끓는 거 봐요.
어, 야, 이건 뭐예요?
끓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자, 아, 여러분, 이 증기 나오는 거 봐요. 거기, 거기 손 대면 되는 거예요.
와,
큰일 나요.
카메라에 가지 않게 이렇게 네, 끓는 거예요 지금. 오, 끓기 시작한다. 여러분 이 증기, 증기 보시나요? <laughs> 카메라에 증기 잡히나요? 네, 대한민국 군인들은 이렇게 먹는데 철호 씨는 북한에서 이런 거 드셔보셨어요?
와. 건쌀은 봤죠.
건쌀 어떻게 물 부어서 그냥 시간이 지나면 먹는 거예요?
예, 예, 물, 예, 먹는 거, 예, 건쌀.
근데 이렇게 뜨겁게 못 드시죠? 이렇게 증기 나오는 거 봤어요?
야, 처음 보네. 전 대한민국 진짜 군인들이 환경이 너무 좋은 데서 그것도 군복무를 하니까, 아, 진짜 이, 좀 군대 안 나가겠다 이런 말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럼 아드님은 군대 내보내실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무조건 내보내야죠.
어디다 내보내실 거예요?
전방이에요. 최종.
전방에?
야, 저 이거 지피에 넘어왔을 때 라면이랑 건빵이랑 이렇게 보여주는 거 보고 이게 다다.
네. 음.
그런데 밤에 이거 잠복근무 나가시더라고요.
네.
보니까 잠복근무 나갈 때 이런 거 가지고 나간다는 건 처음 봤습니다.
잠복 공부 나갈 때 배가 고프잖아요? 그럼 이런 거 갖고 나가는 거예요.
와.
물 한 병하고. 그리고 이렇게 먹고 어, 쓰레기를 그냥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 군인들은, 저 북한 군인들은 배고프니까 밤새 먹, 먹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간편한 거예요. 네. 네. <laughs> 어떤 먹는 얘기를 해요?
에, 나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비벼 먹으니까 맛있다. 그러니까 애들은 거기에 빠져가지고 또 너 한번 얘기해봐. 그러면 아, 나 집에 있을 때 뭐 찰떡에 뭐 무슨 거 먹었는데, 아, 너무 배고 말로, 말로 계속 하다 보니까 밤새 배고프니까 밥도 요만큼밖에 못 먹고 밤에 나가서 온밤 지새고 하니까 아, 너무 힘들었죠, 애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사단 연유창 있을 때는 밤에 근무 나가거든요.
음, 음,
무기 다 벗어놓고 민간 마을에 아는, 아는 데 가요.
음,
가가지고 거기서 밥 얻어먹고 다시 와서 무기를 찾아가지고 풀숲에 숨겨놓은 무기 찾아가지고 근무 서고 그랬다니까요.
음. 풀숲에다 숨겨놨다가 누가 도적질해 가지 않나요?
예. 큰일 나죠. 큰일 나죠.
돼지, 돼지가 물어가지 않나요?
예. 아니, 무기를 만약에 잊어먹었으면 큰일 나는 거죠.
어, 또 먹 날라가야 돼요?
예, 어휴, 그러니까 둘이서 딱 근무 나갈 때는 너가 갔다 와.
<laughs>
내 무기 지키고 있을게.
아, 철호 씨랑 저가 근무 선다면 너가 갔다 와, 내가 무기 지키고 있을게.
예, 그, <laughs> 그러면 가서 내가 먹고 요만큼 싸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먹고 싶으니까. 예.
새벽에 민간에 내려가도 다 주무시기 때문에 깨워서 밥 좀 주십시오 이렇게 하기도 저거.
예. 아는 집에 가는 거죠.
아는 집에 가도 새벽 세 시에 깨울 수 있어요?
이 문 두드리면 누구야? 그러면 네, 철호예요. 그러면 알았어. 이렇게 문 열어주고 하는데 또 이짝 친구 누구예요?
아,
그러면 아, 순철이에요. 그럼 문 열어주는데 대신에 나무가 우리 연유창 뺏긴 나무가 없었어요.
음, 아,
나무를 한 지게씩 해가는 걸 눈 감아주는 거죠. 단속 안 하고.
거기도 나물로 밥 짓나 보지?
어, 다 나무죠, 뭐 나무.
어, 거기
어, 북한이 어디 나무로 밥 안 진 데가 어디 있어요?
석탄 아니면 구멍탄 아니면
석탄은 구멍탕은 후방 쪽에 예, 있고 전방은 풀로 풀, 풀대잖아요.
후방 쪽에.
풀.
아, 그러면 우리 철호랑 저랑 나무불 때 가지고 밥 짓기 하면 누가 이길까?
풀로 갈치를 이렇게 굵어가지고
철호랑 나랑 하면 <laughs> 누가 이길 것 같아, 철호야?
아, 제가 이기죠.
정말?
예.
근데 누나가 밥 짓는 경험은 좀 위가 아닐까?
비 올 때 나무가 팍 다 젖었어요.
어, 젖은 나무.
젖은 나무 속에서 불을 한번 일으켜가지고 한번 해보셨어요?
젖은 나무 속에서 불을 피우. 일단 음. 마른 나무를 조금 밑에다 깔아야 젖은 나무가 붙겠지.
그 일단은 그렇게 있는데 나무가 겉면을 이렇게 찢어졌을 때는, 겉면이 젖었을 때는 안에 것까지 이렇게 해서 안에 마른 나무를 이렇게 깎아요.
응. 응.
깎아가지고 안에 나무 말을 끄, 마른 걸 꺼내가지고 불 살리고 이렇게 하면서 불 조금씩 살리서, 야, 비 올 때 별거 다 걔는 힘들었죠.
아, 야, 꽤나 힘들겠다, 야, 그거.
이, 이게 하나부터 열까지 천팔백 년대 같아요. 천구백 년.
정말 힘들. 아니, 아니,
어떻게 북한이 어떻게 하나부터 열까지 어떻게, 야, 풀 깎아대는, 풀 깎아대는 나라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지금?
아니, 난 궁금한 게 있는데, 근데 고체연료는 없나요? 저,
고철로가 있으면 꿈도 안 끼죠. 그런 거는.
전방에 고체연료 없어요?
없고 좀 잘 사는 집이나 있죠.
대한민국은 고체연료도 말고 이렇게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핫팩 같은 게 이렇게 뜨고, 어, 여기 좀 만져봐.
그건, 야, 이, 이거 연구를 누, 누가 했죠?
너무 뜨거워가지고 못 만질 것 같아.
이렇게.
이 연구를 하신 분은 대박입니다.
와, 이런 비슷한 거 군인들이 밤에 나가서 잠복 근무 설 때 먹는다는 게, 아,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배부르니까 안 먹잖아요.
이게 여기서 대북방송을 할 때 딱 마이크 들고 인민군 장병 여러분, 동무들은 지금 이 노래를 들으면서 배고픈 가슴을 움켜쥐고 참고 계시겠지요?
예. 예. <laughs>
제가 기억을 더듬는다면 그리워라 나의 전우들 못 잊을 모습들이여, 이 한밤도 잠복초에서 찬이슬 막고 있겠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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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눈물 나요. 아유, 왜 이러지? 어,
자, 내 목소리 이렇게 나가면 북한 군인의 입장에서 저 탈북자 맞구나 하는 거 느낄 것 같아요?
야, 어, 갑자기 울컥하네요.
어, 그래요?
이게, 예, 이게, 이게,
<laughs> 누나 목소리 아직 살아있습니까? 철옥은?
야, 이게 진짜 북한 노래를 불러주고 뭔가 위로를 해줄 때는 사람들이 아예 뿅 가죠. 진짜 너무 힘드니까, 군자.
동무들은 열일곱 살 정말 혈혈단신으로 조국이라는 부름을 받고 나왔지만 결국은 김부자에게 속아서 아까운 청춘을 십 년 동안 낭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다면 어쩔 것 같아요?
예. 군인들이 진짜 다 동요가 일어난다고 봐야죠. 그 정도 말투 누나처럼 그렇게 하시고 영상까지 또 내버리는 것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 군인, 최전방 군인도 동요 안 할 수가 없어요.
총 던지고 우리 대한민국 전광판으로 도망쳐올까요?
예.
<laughs>
오죠. 엄청나게 올까봐. 저 올까봐 겁이 나고, 만약에 전광판 설치하면요, 북한에서 큰일 날까봐 겁나요.
네. 전광판을 또 까보시려?
예.
폭격조가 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막 그런 일까지 벌어질까. 그 왜냐면 방송은 전광판에 대비하면 게임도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자기네도 저 방해파 좀 쏘면 괜찮겠다 이러겠지.
예, 그, 근데 이거는 눈으로 보여주는 거를 보여주고, 김부자에 대해서 김일성 가게랑 이런 것도 막 보여줄 수도 있고, 이러면, 이러면 완전히 뭐 북한하고 완전히 대, 대치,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떻게 고민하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해서 북한 사람들은 아예 대대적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치. 박살 나는 거죠?
이거 없더라고요.
네. 자, 다 된 것 같아요. 철호군 조심하세요. 자, 따라하세요.
아, 이거, 어, 뜨거워.
자, 아, 뜨거워요. <laughs> 뜨거워요.
어우, 야, 예, 예.
조심하세요. 자, 요거를 원래 요거 밑에다 깔았어야 되는데 요거만 꺼내야 되는 거예요. 아까 그 밥 있는 거.
아, 밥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 군인들은 이렇게 드신다니까요. 그 물 있는 거는 이쪽에다 보내버리고, 네.
와, 예.
자, 이제 요거를 벌려서 초록은 여기다 이렇게 벌려가지고 아까 그 참기름이랑 그리고 요 비빔 소스 있잖아요.
야, 이게, 예. 와, 예.
요거를 어느 정도 내가 어느 정도 먹을 것만큼만 쏟는 거예요.
아, 이게,
나는 이만큼 쏟았어.
음,
자,
야, 이게, 야, 이 대한민국에 살면서도 이런, 이런 거 있는 것도 못 보고 그냥 처음 봤어요, 진짜. 야, 군인들이 이런 거 먹는 걸 알았으면, 아유,
이런 거를 먹는다니까 대한민국 군인들은. 그것도 배고플 때만, 일상적으로 맛이 없어 안 먹고 잠복 초에 나갔을 때만 간식으로 먹는단 말이에요.
음, 대단하다, 대단해. 밤새 잠복 근무하면서 애들이 넘어갈까봐 이런 걱정에 그냥 시달리고 있었는데 애들 배고프니까 뭔가 오늘 잡생각할까봐. 아, 이렇게 먹여주면 애들 잠이나 자니까 신경도 안 쓰죠. 근무나가 잠만 자면 돼요, 우리는.
음.
애들이 딴 생각 안 하고 너무 안 가고 간첩이 어두운 대한민국에서 넘어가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잠만 자고 있으면 제가 편한 거예요, 그냥.
아니 근데 잠자다가 진짜 우리 뭐 대한민국이나 미국에서 우리나라 집회 사람들 가서 얘네 뭐하니? 이렇게 보면 어떡해요?
네. 어차피 안 되잖아요. 북한은 한국에. <laughs> 안 되니까. 뭐 그렇게 신경 쓸 건 없는데.
자다가 상관한데 걸리면 어떻게 돼요?
예?
자다가 상관한데.
잠복 근무는 밤에 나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
잠복 근무 현장에 못 나가요.
음,
왜냐면 위치가 탄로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한국이 보지 못할 때 저녁 시간에 나가잖아요.
음, 음, 음,
어두울 때 딱 나가서 근무해요. 근데 대신에 전화기가 다 있어요.
음,
그래서 일 잠복초는 한 번 딱딱 그러면 거기서 신호를 내야 되거든요. 두 번째 초소는 두 번 딱딱 하면 또 신호를 해야 돼요.
음.
근데 딱딱 했는데 신호가 안 됐다. 그럼 애들 자는 거죠. 그 아침에 들어와서 무기소세 시키고 엄청 달렸는데 왜 안 받았어 기름은
변소가 땄습니다.
아니, 이거 전화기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초록은 이거 먹어본 감상을 저 북한 내에 있는 지피에 있는 민경대대 군인들이라고 생각하고 말 한마디 해봐요.
예. 야, 야, 후배들아. 내가 이십 집회 보이지도 나도 넘어온 사람이다. 대한민국이 잠복 근무 나가서 이런 것도 먹고 있어. 얼마나 좋냐. 무기를 가지고 대한민국으로 다 넘어와.
<laughs>
지금 엄청 속구사건이 있으니까 못 먹고 배고프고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총 들고 있냐. 대한민국은 적이 아니야. 우리의 적은 누구냐? 김부자야, 김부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